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배롭게 하소서의 김용민 청년.
김지영 집사입니다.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오, 너무 잘했어요. 오 분 전에 가르쳤거든요. <laughs> 네, 밝은 찬양을 함께 부르니 기쁨이 충만해집니다. 오늘 모실 손님들의 힌트이기도 하고요.
네, 저도 오늘의 출연자분들을 빨리 모시고 싶고 너무나 궁금한데요. 준비된 영상을 보고 출연자분들과 인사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보시죠. 네, 오늘 초대 손님은 예배를 더욱 은혜롭고 풍성하게 드릴 수 있도록 찬양으로 섬겨주시는 찬양 대원분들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네, 이 부 아름다운 찬양대의 대장으로 섬기고 있는 김연규 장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 부 보배로운 찬양대 소프라노 파트와 회계로 섬기고 있는 이승미 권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삼 부 보배로운 찬양대 테너 파트와 총무를 맡고 있는 김선겸 집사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나님을 찬양으로 높이는 찬양대원 분들이신데요. 예배에 올려지는 찬양은 얼마나 연습해서 드리는 걸까요?
아, 주일 아침 아홉 시 이 부 예배를 그 찬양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일곱 시 삼십 분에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일곱 시 오십 분에 아, 이백일 호에서 여성 파트가, 이백이 호에서 남성 파트가, 그리고 삼 층 연습실에서 오케스트라가 연습을 하고요. 여덟 시 삼십 분에 본당에 모여서 전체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홉 시 예배에 임하게 됩니다.
네, 저희 삼 부 보배로운 찬양대는 옆에 계신 총무님께서 아홉 시에 오셔서 의자와 악보를 먼저 준비해 주십니다. 그리고 아홉 시 삼십 분이 되면 모든 대원들이 모여서 연습을 시작하는데 음악적인 리더이신 지휘자님께서 이끌어 주시죠. 열 시 삼십 분이 되면 본당으로 내려가서 보배 앙상블과 함께 맞춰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연습이 끝이 아니고요. 각 이 부, 삼 부 예배가 마치고 나면 그 본당에 모여서 같이, 어, 다음 곡을 또 추가적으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듣기만 해도 연습량이 정말 상당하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 분의 모습이 너무 기쁨으로 충만한 모습이어서 성도로서 대표적으로 또 감사하다는 인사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라는 말씀처럼 정말 기쁨으로 어, 찬양하시는 집사님들의 모습인 것 같아요. 막 기쁨이 막 넘치세요. <laughs>
매주 이렇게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시는데 찬양의 선곡은 어떤 식으로 정해지는 건지 알 수 있을까요?
네, 각 찬양대의 지휘자님들께서 목사님의 그 말씀을 받아서 성경 말씀을 보고 또 기도하면서 준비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이 부 아름다운 찬양대 도진석 지휘자님, 삼 부 보배로운 찬양대 강영일 지휘자님 맞으시죠?
네.
네. 어, 예배를 드리면 그 찬양대를 이끄시는 지휘자님의 뒷모습만 보잖아요, 저희들은. 근데 이렇게 또 아쉽게 출연을 못 하셨네요.
여러분들이 아쉬워할 것 같아서 저희가 지휘자님의 각오와 응원 메시지가 담긴 영상을 미리 준비해 가지고 왔습니다.
네. 아.
두 번째 영상을 우리 모두 함께 보시죠.
하나님의 은혜를 겪고 나면은 설명할 필요 없이 그냥 본인이 스스로 그냥 이렇게 찬양하는 게 자연스럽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게 다 자연스러운 그냥 아름다운 찬양대는 은혜로운 그 자체이다.
음. 아, 은혜로움 그 자체이다.
네. 아마추어 분들이 되게 사실 뭐 악기를 하나를 다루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엄청 열심히 하는 그 모습을 제가 옆에서 보고 있잖아요. 엄청나게 열심히 하는 그 모습을 보는 것 자체가 은혜고 은혜롭고 찬양 설 때 그 열심히 하는 그 모습 자체가 너무너무 은혜롭고
음, 음.
앞으로 더욱 열심히 잘 찬양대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김영규 장로님 굉장히 열심히 잘 이끌어 가주시고 임선남 권사님도 최은정 권사님께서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니라. 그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그분께서 영광 받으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찬양을 주님께 드리는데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을까. 매일 기도드리는 주제이기도 하지만 매번 드려지는 찬양이 먼저는 이제 하나님께 상달되는 그런 찬양이 돼야 되겠고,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대원들의 개개인 간의 그런 간증과 그런 감사 이런 것들이 모아져서 준비된 찬양으로 주님께 돌려야 되지 않겠나. 주일날 컨디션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평상시에 갖고 있습니다. 항상 수고하시는 이제 임원님들이 이제 인터뷰 나오실 텐데 하여튼 응원드립니다. 화이팅!
네, 두 분의 따뜻함이 느껴지죠. 네. 따뜻한 지휘자님과 함께 찬양하려면 무슨 자격이 있나요? 오디션 보나요?
찬양대는 열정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열정. 네.
찬양대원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린다라는 그런 강한 의지와 또 열정만 있으면 어느 누구나 찬양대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예, 찬양대에 많이 많이 오셔서 함께 은혜 나눠요.
어, 삼 부 보배로운 찬양대에 되시려면, 어, 핸델의 할렐루야를 완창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찬송가를 펴면 사부를 그 자리에서 부르실 수 있어야 되는 오디션을 보는데요. 한 번도 열린 적은 없습니다. <laughs> 제 생각에는요, 어, 섬김의 자리에서 예배위원으로서 항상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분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 예, 다행입니다. <laughs>
어, 그러면 이승미 권사님은 어떻게 찬양대로 섬기게 되셨나요?
네, 제가 이천팔 년도에 제자반을 수료했습니다. 제자반을 수료하고 제 안에 기쁨이 가득 찼어요. 그래서 그때, 어, 어디를 섬기면 좋을까 하고 찾고 있던 중에 찬양대를 섬기고 계시는 분들께서 저를 인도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천구 년도부터 섬기게 되었습니다.
아, 아, 예.
어, 저는 이천십육 년도에 멀리 울산에서 이렇게 서울로 발령을 받아서 오게 되었고요. 그때 저희 집 이제 집을 얻고 도배를 도현주 권사님께서 이렇게 해주셨어요. 아, 그래서 근데 권사님이 보배로운 교회에 딱 세 번만 와서 예배를 드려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그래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예배를 처음 같이 드렸습니다. 그때 우리 보배로운 찬양대의 찬양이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었어요. 근데 좀 말씀드리자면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처음 찬양대를 섰거든요. 그때 처음 배운 곡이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었어요. 그때가 생각나면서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았던 그날 예배로 기억이 되고요. 그 이후에 찬양대를 보면서 섬기고 싶었는데, 어, 또 이렇게 안내해 주신 분이 계셔서 찬양대를 섬기고 있습니다.
도현주 권사님 덕분에 이렇게 귀한 분이 저희 교회에 오셨네요. 저도 이제 누구한테 안내할 때는 보배로운 교회 딱 세 번만 와봐라. <laughs> 이렇게 전도해야겠네요. 좀 쉽죠?
시청 중이신 성도 여러분들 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laughs> 세 번만 와봐라.
딱 세 번만 교회에 와달라고 딱 말씀하시면 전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laughs> 네. 네.
네, 말씀을 듣다 보니 저는 찬양 대원분들이 너무나 궁금해지는데요. 모두가 알기 쉽게 세상 말로 흔히 뭐 연습벌레, 그리고 분위기를 띄우는 분위기 메이커라고 하시는 분들이 찬양대 안에 혹시 있으실까요?
네, 어, 모든 찬양 대원들은 다 연습벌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과언은 아닙니다. 찬양 대원은 각 다양한 방법으로 효율적인 그런 찬양을 연습을 하고 있지요. 어, 저희 아름다운 찬양대 같은 경우에는 어, 남성 파트가 여성 파트에 비해서 인원이 좀 적습니다.
음.
그래서 아, 목소리가 적고요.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습 중심에 우리 최정현 집사님께서 감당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아름다운 찬양대에는 굉장히 귀중한 그런 분이시기도 하지요. 저의 그 기도 제목이기도 한데 어, 남성 파트에 풍부한 그런 목소리를 들려주실 많은 대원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삼부 찬양대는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 보면 목도 잠길 수 있고 분위기가 무거워질 수 있는데요. 저희 양성문 집사님의 할렐루야 이 한마디만 되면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아, 아이 지휘자님과 어, 또 기쁨으로 찬양하는 찬양대원들 너무 열심히 은혜롭게 찬양하고 계신데 코로나로 모이기 힘든 적도 있었잖아요. 근데 많이 돈독해 보이세요. 비결이 있을까요?
어, 아름다운 찬양대 같은 경우에는 예, 단체 그 밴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아, 예.
예, 그리고 각 파트별로 그 단톡방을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곳에서는 주로 그 찬양 계획이라든지 또 공지사항, 또 기도 제목 이런 것들을 아, 서로 대원들끼리 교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보배로운 찬양대도 단톡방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연습도 하고 있고 하지만 기도 제목을 많이 나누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갑상선 암 수술 받으신 우리 집사님도 계셨는데 어, 단순히 그냥 그것을 가지고 아멘으로만 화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집사님을 생각하면서 모두 한 분 한 분이 기도 제목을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그렇게 하-, 아, 은혜를 나누고 집사님도 어, 수술 잘 됐습니다. 빨리 회복해서 돌아갈게요. 이렇게 회신도 주시고 그런 가운데 서로가 이렇게 은혜 나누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보배로운 앙상블에서 유학을 떠났던 자매가 있습니다.
네.
이 자매분들이 떠나실 때 이제 모든 대원들께서 카톡방에서 기도문을 길게 올려주셨어요.
음.
그래서 각각의 그 기도문들을 하나하나 캡처를 해서 그 자매들이 가지고 가서 유학길에서 저희 보배로운 찬양대를 위해서 늘 기도하겠습니다라고 마음에 다짐을 하시고 가셨고요. 그리고 저희 대원들도 또 마음과 뜻을 모아서 물질로도 함께 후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함께 나누는 이런 새로운 과정들을 통해서 어, 대원들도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서로의 마음을 공유하면서 교류를 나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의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나와주신 장로님과 어, 집사님들 찬양대원으로 섬겨주고 계신데 찬양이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예, 찬양은 재능을 어, 최선을 다하여서 최상의 가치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재능의 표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하나님께서는 어, 모든 사람들에게 다양한 재능을 주셨지 않습니까?
네.
어떤 사람에게는 아름다운 목소리를 주셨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악기를 연주하는 그런 재능을 주시기도 했습니다. 어, 부족하지만 저에게는 또 어, 찬양들을 잘 섬기라는 그런 재능을 주셔가지고 지금 현재 대장으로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찬양을 통해서 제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백이기도 하고요. 어, 가사 하나하나를 곱씹으면서 찬양을 올려드릴 때 그 찬양의 가사가 제 마음에 와닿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와닿을 때마다 하나님께 저 하나님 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하나님 너무 사랑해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찬양이 저에게 있어서만큼은 가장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어, 저에게 있어서 찬양이란 위로입니다. 음, 찬양을 준비할 때 가사를 많이 보는 편이거든요. 물론 이렇게 본 찬양을 하셔도 열심히 찬양을 돌려드리지만 찬양을 연습할 때 그 가사를 생각하면 울컥울컥 이렇게 눈물 날 때가 참 많아요. 아, 내가 한 주간도 이렇게 살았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돌봐주셨구나. 이 시간에 또 이 자리에 불러주셨구나. 그런 생각할 때마다 늘 찬양은 제게 위로가 되어줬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찬양은 위로입니다.
네, 오늘 집사님들, 장로님의 그 하나님께 받은 귀한 찬양의 달란트를 가지고 얼마나 내가 노력해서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으로 어, 올려드리는지 나눠보는 시간이었는데, 저도 찬양 사역자로서 정말 많은 또 공감이 되고 또 배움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음.
집사님, 장로님의 어, 이한 귀한 열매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어, 열매 맺길 간절히 기도하면서 축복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주님이 창조하신 온 인류가 주님을 찬양하는 찬양대원이 되는 그날을 기원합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함께 시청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을 모두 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